아, 됐어요? 황평평님 어서와요. 프리지아권이 오세요. 황평평님 사주 홀딩이에요. 홀딩. 사주가 날라가요. 간다. 아, 이 새끼 또 위에 정 맞고 내려오다. 내려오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들고 가야 돼. 이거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한이더라도 관심 안 갔는데 전고점은 다 들고 가야 돼요. 어, 전고점이 오천육백오십 원. 오늘 상한가 나오면은 오천팔백사십 원. 오늘 뚫네. 예. 오늘 뚫어. 이빠이 가라. 이거 지금 제일약품이? 지금 나오는 게 좋아. 오늘 오전에 나와갖고 마이너스 나오고 오후장에 지수 플러스로 나오는 게 좋아. 얼마에 들어가시오? 아직 바닥 안 나왔시오. 바닥이 안 나왔어요. 사만 구천 원이요. 바닥이 안 나왔다니까. 본인 아직 바닥 안 나왔으니까 본인이 알아서 해요. 아직은 안 나왔어. 바닥은 안 나왔는데, 아, 주식이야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 건데 들어간 자리가 비싼 자리에 들어간 게 본인이 산 게요? 누가 추천받은 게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추천받았어요? 본인한테 샀어요? 때려버려. 때려버리라고. 음, 김정인이 삼성에스디에스 갖고 가야 돼. 들고 가도 돼요. 사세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들고 가세요. 어, 그냥 중장기로 들고 가세요. 십육만 삼천 원 어, 들고 가요. 십육만 삼천 원 여기 들어갔으면 잘 들어간 거예요. 어, 들고 가요. 내리던 올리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들고 가요. 잘해, 잘 들어간 거예요. 잘 샀어요. 중장기로 싸워요. 아이마켓 코리아 사요. 돈 있으면 사. 편안한 주식인데 뭐. 신경 안 써도 올라가는 주식인데 뭐. 놔두면 가는 주식인데 뭐하러. 걱정할 필요가 없는 주식인데 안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제일약품 아까 같은 경우, 아까 같은 주식은 걱정해야 돼. 그 자리에는. 저 그 산 자리가 중요하거든. 그 산 자리가 어, 위험한 자리에 들어간 거고, 김정기님은 잘 산 거예요. 그 정도면 잘한 게. 삼성에스디에스 들어간 자리가. 한국전력이요. 실적이 안 좋으니까 자리는 나쁜 건 아닌데 좋은데 실적 때문에 안, 안 쳐다봐요. 지금 경기가 이런데 잘 생각해봐요. 정, 정기님. 한국전력이 돈을 벌려면 전기료를 인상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 적자인데 적자를 벗어나려면은 흑자로 돌아서려면은 전기료 인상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인상해야 회사 재무구조가 좋아져요? 안 나빠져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민, 민심이 어려운데 전기료 인상되면 될까 안 될까? 그걸 생각을 해봐요. 이 불경기에 전기료 인상을 해봐. 아작이 나지. 뭘 좋은 거야. 자리는 좋아. 위치는 좋아. 한국전력이 지금 위치는 좋다 나쁘다 차트상으로는 이뻐요. 어, 차트상으로는 이쁜데 걔가 들어올리려면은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매집도 안 됐어. 어, 그리고 중요한 건 매집을 해야 되는데 매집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자리는 좋은데 매집도 안 돼 있고, 매집을 완벽하게 됐으면은 될 때쯤이면은 전기료 인상 얘기가 나올 거야. 근데 지금 매집이 안 됐어요. 하단에서. 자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리는 좋아요. 하지만 더 한번 빠질 수 있는, 한국전력은 한번 지하에서 지하를 한번 더 팔 수 있는 그게 남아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사놓고 한 오 년 내가 묻어둔다. 그럼 따. 예를 들어서 오 년, 십 년 딸 때까지 묻어둘게. 한번 따요. 어, 따는데 그런 장기 레이스를 가, 가질 생각 아니면 지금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셨죠?